가을 초대 이인미. 흙에서 온 것들이 흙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시간. 붉은 잎새 하나 마지막 말을 남기고 잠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대여. 이 생에 두지 못할 그대 이름 하늘책에 기록해야 할 시간입니다. 겨울이 오기 전 얇아진 의미의 이불을 개고 이제 일어나 함께 가요. 그대가 그리던 눈물 없는 나라, 어둠 다 사라져 사랑과 기쁨이 음식인 아름다운 축제에 우리 함께 가요. 들리시나요? 그대 이름을 부르시는 아버지의 음성이. 밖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 주었으며 우레와 번개에 길을 내어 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외 말씀.